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자유를 주셨냐면 하나님을 뭐 할 정도라고요? 반역할 수 있는 정도의 자유예요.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로봇이나 꼭두각시 같은 존재, 인격이 없고 자유가 없는 존재로 만드셨다면 그냥 하나님께 무조건 순종했겠죠. 반역할 수 없었겠죠. 자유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강요가 아닙니다. 진정한 사랑은 그 사람을 사랑할 수도 있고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사랑하기로 결단할 때 그 의지적 결단이 사랑입니다. 인격적인 결단이 없는, 자유가 없는 사랑은 참된 사랑이 아닙니다. 하나님을 반역할 수도 있는 정도의 자유를 주셨는데 문제는 인생들이 그 자유로 하나님을 거절했습니다. 그 사랑을 거절했습니다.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합니다. 놀랍게도 그 결과 하나님이 주셨던 자유를 뺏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죄와 고통과 죽음으로 그들이 빠졌고 그 종으로 전락하고 만 것입니다. 물질과 사람과 세상의 종이 되고 만 겁니다. 그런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의 십자가는 반드시 있어야만 됐던 것입니다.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반드시 자유를 주셔야만 됐습니다. 그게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. 문제는 그 자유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길 원하셨습니다. 자유를 다시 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죄와 고통과 죽음의 종으로 살게 만드는 이 어두움의 역사를 깨뜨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지불하시기 위하여 죽으셔야만 되었던 겁니다. 십자가는 필연이었습니다. 자유를 주셨던 하나님의 창조의 필연이 십자가입니다.